1년 전 숨진 반려견을 복제했다고 밝힌 유튜버를 두고 논란입니다. 상실감을 극복할 수 있는 방법이다. 동물학대다. 반응이 엇갈리고 있습니다. 홍란 기자입니다.
품에 안기는 귀여운 강아지 두 마리. 이 강아지들은 1년 전 사고로 숨진 반려견을 복제한 겁니다.
그렇게 큰 강아지가 이렇게 작은 유골함 안에 들어가지는 게 믿기지가 않네요.
복제된 두 마리와 죽은 반려견의 DNA는 99% 일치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죽은 반려견에서 채취한 체세포를 다른 강아지의 난자에 이식하고 수정이 된 난자를 대리모견의 자궁에 착상시켜 복제견을 낳은 겁니다. 해당 유튜버는 복제를 의뢰하고 두 마리의 강아지를 데려오는 데까지 1억 원가량이 들었다고 밝혔습니다. 이 복제견을 생산한 업체는 한국 지사를 두고 있으며 본사는 미국에 있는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반려견 복제 사실이 공개되면서 찬반 논란이 불거졌습니다. 한 동물보호단체는 지난 5일 이 복제견 업체를 동물보호법 위반 혐의로 고발했습니다. 허가받지 않고 반려동물을 생산, 판매했다는 겁니다.
동물복제 관련해서 지금 규제를 할 수 있는 법이 없는 상황이라서 동물보호법상 동물 판매업과 동물 생산업 미허가로 경찰에 고발을 해놓은 상황이고요.
국내에선 실험이나 멸종위기 동물에 대한 동물 복제는 이루어졌지만 상업적 동물 복제에 대해선 명확한 규정이 없는 상황입니다. 특히 반려견 복제 과정에서 대리모견 등이 기업 이익을 위해 무분별하게 희생될 수 있다며 규제가 필요하다는 의견도 나오고 있습니다. 채널A 뉴스 홍란입니다.